관계 부사하다 생뚱맞게 고등부 과정에서는 조금 너무 어려워서 잘 다루지 않는 복합 관계 대명사를 바로 전에 설명을 했어요. 그럼 이제는 그럼 뭐가 남았냐? 정말 마지막으로 복합 관계 부사가 남았습니다. 학생들이 처음에 관계 부사를 만났을 때 관계 부사절은 무슨 절이죠? 라고 하면 다들 부사절이요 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하지만 관계 부사절은 관계 대명사와 마찬가지로 what을 제외하고는 다 형용사절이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관계 부사도 형용사절이었는데 복합 관계부사는 더 이상 형용사절이 되지 않습니다. 형용사절이 되지 않고 부사절이 됩니다. 무슨 절이 돼요? 부사절. 근데 그냥 부사절이 되면 재미가 없겠죠? 양보, 양보. 양보는 뭐라고요? 뭐뭐 일지라도. 명사일 때는 이든, 든지지만 부사절이 될 때는 일지라도, 뭐뭐일지라도. 그죠? Though나 even though, even if, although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복합 관계부사도 관계대명사 만드는 거랑 같습니다. 복합 관계대명사 만들 때 관계대명사에다가 ever를 붙였죠? 마찬가지로 관계부사 when, where, why, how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 뒤에다가 ever, ever 근데 하나가 있으니까 탈락시키고요. Ever, ever 이렇게 붙입니다. 그러면 아, 벌써 눈치 빠른 학생들은 두 가지 경우에 벌써 제시할 겁니다. 아, 이 하나는 안 쓰는 거잖아. 이 중에서 네 개 중에서 복합 관계 부사로 바꿀 수 없는 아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궁금하죠? 궁금해요. 왜 그런진 몰라요? 몰라도 돼요. Whyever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존재하지만 어떤 것이랑 혼돈을 가지는 아이가 있어요. 누굴까요? 바로 이 however입니다. 뭐라고요? However. 이 아이는 그 자체로 그냥 연결 부사로 쓰여서 그러나 라는 뜻으로도 쓰이잖아요. 그죠? 하지만 이 아이가 복합 관계부사가 되면 뭐뭐 일지라도 라는 말이 됩니다. 복합 관계 대명사든 복합 관계 부사든 이 however로 수능에도 기출이 됐지만 구별을 하기 위해서 however랑 how의 구별을 하기 위해서 뒤에는 주로 시험에서는 조동사 may가 들어갑니다. 여러분이 조동사 may를 공부하다 보면 첫째, 허가의 뜻이 있습니다. You may go home. May I borrow your pencil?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약한 추측이 있습니다. 그죠? It may be possible. 아마도 뭐뭐 할 것이다. 심지어는 may랑 be, 조동사 be가 결합돼서 maybe, 아마도라는 부사가 되죠? 그래서 약한 추측이 됩니다. 그런데 뭐 기원문에도 쓰입니다. 그죠? May you live long. 오랫동안 사시기를. 근데 조동사 may는 이런 거 말고도 양보, 부사절에도 쓰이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however랑 how, 관계부사 how랑 혼돈을 주지 않기 위해서 시험 문제로 낼 때는 이 복합 관계 부사가 포함된 문장 속에는 조동사 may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However랑 how가 아니라면 다른 거라면 뭐 굳이 그런 게 필요가 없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whenever는 뭐로 바꿔줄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복합 관계대명사 할 때 말로만 했던 no matter를 붙여줍니다. No matter when, no matter where, no matter how. 관계부사 앞에 no matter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양보 부사절이 되면서 뭐뭐 일지라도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복합 관계 대명사와 복합 관계 부사에 대해서 여러분은 99.999%를 맞췄지만 배웠지만 한 가지 더, 부사절이니까 다 알겠지만 다시 한번 복합 관계 부사절 이 전체를 빼고 남은 나머지 문장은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부사는 문장에서 없어져도 구조상으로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 되게 됩니다. 이 부분까지 여러분이 명백히 구분할 수 있다면 시험 문제, 최근 시험 문제 syntax를 강조되고 있는 구조론에서 혼돈되지 않고 혼돈하지 않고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거의 뭐 화법, 일치, 강조를 제외하고는 관계대명사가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복합적인 부분이니까. 접속사 역할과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한다. 뭐 접속사 역할과 부사 역할을 동시에 한다. 이것만으로도 어려운데 예외들이 많이 있었어요. 뭐 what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은 그 힘든 과정을 끝마치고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 합쳐서 관계사의 이 험난한 길을, 큰 개요를 끝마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세한 부분은 문제를 풀면서 개별적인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